안녕하세요. 남편이 지방 발령 나서 지방 신도시에 2년 동안 월세로 살게 되었고 현재 6개월째 살고 있는 40대 평범한 여자입니다. 앞집에는 부부와 아이 한 명이 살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앞집 여자는 행동이 좀 특이했어요. 예를 들어 나가다 마주칠 때 인사하려고 하면 문 쾅 닫고 얼른 들어가 버리고, 어느 날은 엘리베이터를 타려는데 분명히 눈이 마주쳤는데 닫기 버튼을 누르고 내려가 버리더라고요. 바쁜 일이 있나 보다 생각하고 그냥 넘겼죠. 암튼 앞집 여자에 대한 첫인상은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게 됐는데 앞집 여자가 어색하게 웃으면서 아이에게 몇 학년이야? 3학년이요. 우리 딸하고 동갑이네. 이름은? 김도윤이요. 씩씩하고 말도 잘하네. 그런데 갑자기 니네 집 월세지? 애한테 뭘 그런 걸 물어보시죠? 이웃끼리 뭐 어때요? 물어볼 수도 있는 거지. 여기 집주인이 원래 나랑 친했다가 이사가게 됐는데 이 집을 월세를 주더라고. 혹시 팔았나 싶어서 등기를 떼보니까 아직 그대로라 월세인 거 알았지. 기분 나빴어요? 등기까지 떼봤다는 말에 살짝 소름이 돋아 이 여자 멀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놀이터에 가니 앞집 여자가 말을 걸더라고요. 여기 9층 사는 여자가 남편이 명문대 졸업했다고 그렇게 자랑을 하고 다녀요. 근데 그런 사람 중에 와이프 학력 좋은 사람 봤어요? 모르긴 몰라도 그 여자 고졸일 거예요. 꼭 고졸이나 학력 별 볼일 없는 것들이 우리 남편 고학력자다 하고 자랑하고 다닌다니깐요. 우리 남편은 명문대 나왔어도 어디 가서 내가 그런 자랑 안 하잖아? 자기는 월세 살아서 잘 모르겠지만 꼭 영끌한 여자들이 우리 집 자가다 하고 허세 부리는데 우린 대출 없이 샀어도 자랑 같은 것도 안 해요. 여기 사는 여자들 중에 나처럼 잘난 체 안 하고 남편 직업 대단해도 말 안 하고 사는 사람 드물어요. 나랑 친해지면 자기도 좋을 거야. 근데 자기 남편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회사원이요. 말 섞는 게 싫어서 답답형으로 말했는데 눈치도 없이 계속 말을 걸더라고요. 월급쟁이가 월세 내고 나면 남는 것도 없을 텐데 쪼들려서 어떻게 살아요? 우리 남편은 사업을 하고 있어서 많이 벌 때 많이 벌어요. 듣다 보니 이 여자는 나랑 친해지려는 목적이 아니라 월세 사는 나를 깎아내리면서 우월감을 느끼고 싶었던 것 같더라고요. 앞집 여자 딸에게 반 친구가 인사를 하니 앞집 여자가 너는 어느 아파트 사니? 땡땡 아파트요. 거기 30년도 넘은 아파트인데 혹시 니네 집 전세니? 하면서 아이에게 선 넘는 말들을 하더라고요. 얘, 너는 어디 살아? 썰크림 빌라요. 빌라 사는 애가 우리 놀이터에서 놀면 안 되지. 니네 동네 가서 놀아. 딸, 쟤하고 같이 놀지 마. 애들한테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저는 앞집 여자 보란 듯이 쟤랑 친구면 우리 아들하고도 동갑이겠네 하면서 같이 놀게 했더니 급이 맞아야 놀지.
하면서 가버리더라고요. 앞집 여자가 집에 들어가니까 다른 엄마들이 저에게 와서 앞집 여자에 대해서 말을 해주었습니다. 자가 아니면 사람 취급도 안 하고 아파트로 끝매기는 여자라고 하더라고요. 빌라에서 살다가 남편이 아버지 밑에서 고물상하면서 이 아파트로 이사했다고 하더라고요. 애들한테 어디 사냐고 물어보고 다니면서 어쩌다 친해진 엄마들 흉보고 다니고 이상한 여자예요. 어울리지 마요. 남편은 점잖고 괜찮아 보이는데 앞집 여자는 이상하다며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화장실이 급해서 현관문 열어두고 화장실에 뛰어갔습니다. 아들이 복도에 킥보드를 놓다가 앞집 딸아이 자전거가 넘어지고 말았는데 앞집 여자가 바로 문을 열고 나오더라고요. 자전거를 왜 넘어뜨리니? 아이가 놀라서 대답을 안 하고 보고만 있으니까 일부러 그랬지 너. 보고만 있지 말고 대답을 해. 어른 말이 우습니? 킥보드를 놓다가. 킥보드? 니네는 월세 사니까 복도에 킥보드 같은 거 놔두면 안 돼. 아줌마처럼 자가로 사는 사람들만 자전거 같은 거 놔두고 사는 거야. 하면서 아이에게 킥보드를 던져버리더라고요. 저기요. 지금 저기요라고 했니? 애한테 킥보드를 던지는 게 어딨어. 애가 놀랐잖아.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 월세 사는 여자라 교양도 없는 건가? 교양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먼저 반말 지껄인 사람은 그쪽이야. 그리고 그쪽 아이 자전거를 왜 우리 문 앞에 두는 건데? 자기 문 앞에 둬야지. 걸리적거려서 거기에 놔둔 건데? 난 자가고 자긴 월세잖아? 당연히 자가인 쪽이 불편한 거 없이 살아야지. 지방 신도시 아파트 자가 사는 게 벼슬인가? 왜 계속 월세를 들먹거려? 돈 없으니까 월세 사는 거지. 월급쟁이 남편이 무슨 돈이 있어 이런데 월세 내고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내 남편 여기 발령나서 2년만 잠깐 살다 갈 거고 남편 회사에서 지원해주니까 딱히 월세 신경 안 쓰고 살아. 그러니까 남이 월세 살든 말든 신경 끄세요. 자꾸 월세 월세 하면서 남 깎아내리니까 기분 좋은가 보네. 뭐 대단한 회사라고 그런 걸 다 지원해줘? 남편 회사가 어딘데? 님이 알아서 뭐 하시게. 그쪽이야말로 애들한테 어느 아파트 사냐, 월세냐 전세냐 그런 건 왜 물어봐? 아파트 어디 사는지 알아내서 선 긋고 놀이터에서 못 놀게 하고 부끄럽지도 않아? 당신 아이 앞에서 킥보드 던지고 모욕 준 거 고소할 거야. 뭐? 고소? 남편분이 돈 많이 버니까 고소해도 타격감 1도 없겠네. 저기 이웃사촌끼리 왜 이래요? 누가 이웃이야? 사실 여기 우리도 영끌해서 들어온 거예요. 남편 고물상도 경쟁자가 생겨서 잘 안 되고 킥보드 던진 거는 내가 미안해요. 고소는 하지 말아줘요. 그건 내 알 바가 아닌데. 그런데 저녁 시간대에 앞집 여자와 그 집 남편이 찾아와서 고소는 하지 말아달라며 사과했지만 고소할 거라고 거절하니 앞집 여자가 무릎까지 꿇으면서 아이에게 사과했고 킥보드도 치료비도 받아냈습니다. 월세 산다고 평소에 만만하게 보다가 지랄 한번 떠니까 그 이후로는 어쩌다 마주쳐도 깨갱하면서 피해 다니더라고요.